과녁을 맞춰라!
미쉐리 따라잡기 이 탄 과녁을 맞춰라. 점수가 적혀있는 과녁판을 어프로치 칩샷으로 맞춰 합산된 점수가 높은 쪽이 승. 양팀은 다섯 번씩 도전하며 미쉐리는 각각 두 번 도전한다.
혹시 그 좀 여러 가지 그 장기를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요즘 시간 없어서 별로 안 연습했는데.
묘기.
아, 그렇습니까? 네.
어떤 거?
어, 뭐.
어떤 게 있어요?
야, 그 뭐 정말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회 참가하시느라고 좀 못 봤지만.
아, 우와! 우와!
오, 야 이거 어떻게? 와. 와! 와! 오!
봤어.
야, 이거 봐, 이거 뭐 있어요?
어.
우와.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씨에프에서 보던 건데.
위성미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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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야, 이거 정말 너무 대단하시다.
너무 신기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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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무릎에서 어떻게? 와! 와! 아니 이거 저 무릎에다 하는 거 너무 신기하다. 이거 신기하시네.
그리고 이게 일반 골프채보다 훨씬 조그매요.
그러니까 그 이름 앞에 천재라는 수식어가 붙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야.
아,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우리 그 미셸 양의 어, 묘기를 한번 저희가 봤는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그 미셸 양과 한번 저희 강팀 이 팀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과녁을 맞춰라. 어, 점수의 합산이 큰 쪽으로 나중에 저희가 포함을 해서 이 팀이 승리인지 강팀이 승리인지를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맨 먼저 강호동 씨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와,
이백칠십이 미터. 와!
와!
이백팔십삼. 미셸 양이 지금 미셸 양이 야! 대단합니다. 이백구십이 미터. 아, 지금 미셸 양이 아, 공이 날라올까 봐 지금 어, 골프백 뒤로 숨었어요. 자, 아! 오! 와! 꽝! 오! 오! 자, 일단 강호동 씨 안타깝습니다. 아. 자, 우리 다음은 토니 씨.
나 장타 힘은 있는데 정확도는 떨어지는구나.
그렇죠.
정확도는 떨어져.
저는 부탁을 하나 드려도 될까요?
어떤 부탁?
제가 오늘 골프를 처음 쳐보는 거라서.
아, 처음입니까?
미셸 위 양이 좀 자세를 좀 잡아주셨으면.
아, 혹시 혹시 저 미셸 양. 예.
야.
좀 뒤로 서서.
어, 좀 이렇게 잡아주시면 더 좋을 텐데.
자, 토니 씨.
네.
예, 어, 예, 하세요.
네, 좀 뒤로 가서요.
예.
좀 구부려서. 네.
공을 끝까지
아이고, 손.
오! 오! 토니 씨.
손 잡았다.
정말 오늘 네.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네,
아, 나 진짜 못 치는데 큰일 났네.
어, 예. 어, 예. 아, 연습이죠.
연습,
연습이죠. 연습일 겁니다. 연습을 해주셨습니다. 해주셨습니다. 아! 아! 자, 다음 우리 채연 씨 한번 시작해볼게요.
채연!
아.
짧다, 짧아.
저도 언뜻 봤는데 골프채가 더 길죠?
그렇죠?
잠깐.
맞히기만 했으면 좋겠다.
맞출 수 있어.
아.
맞출 수 있어.
자, 채연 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만 날아갔으면.
그렇게 그렇게 안 맞아.
그래?
자신 있게 백스윙 많이 해.
야, 빵!
오! 오! 야! 오! 대단한데요, 채연 씨. 오! 야, 정말 골프 신동이네요. 아니, 오늘 채를 처음 잡으신 채연 씨가 그런데 이 점을 성공하셨습니다.
사실 이게 미셸한테도 여쭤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처음 채를 잡아서 공을 띄운다는 자체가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
그렇지 않아요?
네.
야, 대단합니다. 자, 우리 성질보이 이성진 씨. 아, 이성진 씨는 골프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요? 한 육 년 됐습니다.
아.
아! 아! 꽝입니다. 자, 자 우리 미셸이 양. 몇 번 아이언 드릴까요?
아, 칠 번이요.
칠 번이요. 잠깐만요.
수고하세요.
자.
너무 잘 맞았다. 너무 정신이 맞았다, 그치?
꽝!
와.
미셸 양이 꽝을 맞췄기 때문에 아, 맞추긴 맞췄는데 꽝이에요. 아, 지금 미, 미셸 양이 너무 안타까워하네요.
오늘 오늘 아까 비거리에서부터 지금 강호동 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셔가지고 지금 플레이가 지금 제대로 본인 플레이가 나오질 않고 있어요.
아, 지금 일단 맞추긴 맞췄는데 꽝이에요.
꽝이에요.
마지막 기회가 한 번 더 남았기 때문에 미셸 양.
삼 점 노리려고 저쪽으로 지금 오셨어요.
자, 강팀과의 전적 최종 스코어 미셸 양 승리예요. 자, 그러나 우리 강팀은 일 점이에요. 아직 이 팀과의 대결은 남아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혁재 씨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혁재 씨. 이혁재 씨도 골프를 칠 줄 아시죠? 골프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오 개월이요.
아. 자. 아! 아! 오!
어. 내려오세요. <laughs> 내려오세요.
어, 죄송합니다. 자, 일단 우리 이혁재 씨. 자, 다음 이승기 씨. 일단 이혁재 씨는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승기 씨. 우리 엑스맨이 나온 어서. 이승기 씨는 골프를 좀 쳐보셨나요?
아니요. 근데
지금 이승기 씨가 나올 때 유일하게 미셸 씨가 이렇게 환호를 지르셨어요.
박수를 쳐주셨죠.
오늘 왠지 잘 칠 것 같은 게 아까 그 사인을 받아서.
아.
오! 오!
어도 잘 친다.
실패! 안타깝습니다. 야, 그래도 굉장히 잘 치네요. 자, 다음에 형준 씨. 자, 유일하게 지금 미셸 양의 두 분에게 박수를 치셨어요. 이승기 씨, 형준 씨. 아, 아깝네요. 아, 자, 다음은 우리 차현정 씨. 우리 그 미녀 골퍼 차현정 씨.
어, 영수 오빠 하나만 주세요.
박명수 씨, 채를 다 가지고 가셨군요. 자, 현정 씨는 골프를 좀 쳐보셨나요?
아니요, 저 미니 골프밖에 안 쳐요.
미니 골프, 미니 골프라도 치신 거면은 말이죠.
유원지에 있는 거.
유원지에 있는.
오, 자세 좋다.
오! 야, 그리고 차현정 씨는 특히 치고 나서 이 동작. <laughs> 거의 만화 캐릭터처럼. 그렇죠, 정아 씨.
그 골프 게임에
야, 일 점을 냈습니다. 양 팀에서 채연 씨하고 지금 차현정 씨. 야, 대단합니다. 자, 우리 박 사장님.
어깨 봐.
우리 필드의 치킨. 우리 박 사장님.
박 부장님 화이팅.
박명수 씨, 어깨를 좀 이렇게 좀 푸시고 편안하게.
어깨고 있네. 씨.
자, 우리
날개 좀 펴요.
어. 어. 야, 아, 미셸 양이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꽝. 자, 일단 꽝 아깝습니다. 아. 자, 미셸 양 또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셸 양.
지금은 어디를 공략하실 거예요?
왼쪽 삼 점이요.
왼쪽 삼 번.
왼쪽 삼 점. 미리 예고를 하셨습니다. 왼쪽 삼 점이에요. 와!
아니야.
와! 와!
왼쪽 삼 점. 왼쪽 삼 아니야, 이 번.
가운데 이 번이었죠?
네, 가운데 이 번.
예, 맞습니다. 자, 성공.
이번에는 몇 번 보실 거예요?
안 얘기했습니다.
예.
몇 번 보신다고요?
얘기는 안 하시겠대요.
아, 얘기 안 하시겠다. 마음속으로 지금 그냥.
네.
좋습니다. 과연 마음속으로 한 숫자와 일치하는지 한번.
혹시 이 번 보신 거 아니에요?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이렇게 해서 우리 차현정 씨하고 채연 씨가 일 점씩을 냈기 때문에 양팀 무승부! 예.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 그 미셸이 양과 벌써 그 아쉽게도 작별을 할 시간입니다.
아, 싫어!
아, 참 그.
근데 엠씨유 우리 그 미셸 위 양께서 우리 엑스맨에서 활동을 열심히 해주셨지만 정말 이번에 좋은 일을 하셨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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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말이죠. 우리 그 어, 미셸 양이 십만 불 그리고 저희 에스비에스에서 십만 불 해서 총 이십만 불을 우리 난치병 어린이 돕기 어, 그 모금으로 성금으로 아. 기탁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정말 정말 이 따뜻한 정성이 많은 어린이들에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미셸 양 한마디 좀 해주세요.
아, 이렇게 해서 에스비에스랑 같이 이거 돈을 줘서 너무 좋고요.
네.
하고 많이 이거 애들이 많이 잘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
네.
하고 계속 한국에서 이런 이거 expand 하고 이렇게 좋은 일 했으면 좋겠어요.
네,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립니다.
정말 본인의 그 시원한 장타와 더불어서 예쁘시고 또 선행도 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미셸이 정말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엑스맨 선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호동 씨부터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명수 씨, 이혁재 씨, 박명수 씨. 자, 투표 결과에 따라 우리 박명수 씨가 한번 판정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판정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명수 씨.
너무 쉬웠어.
박명수 씨가 처음으로 엑스맨으로 선정됐습니다. 자, 우리 박명수 씨, 과연 저분이 처음으로 엑스맨으로 선정됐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맞으면 될지 아니면 불일지 박명수!
엑스맨의
썰어 썰어. 박명수 씨가. 썰어 썰어. 아, 사실 아까 설정된 이후에 가장 먼저 엑스맨으로 오해를 받았었는데. 자, 박명수 씨, 일단 박명수 씨가 활약한 모습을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어. 어. 어, 너무
놀라지가 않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넷, 넷, 다, 여섯, 일곱, 다섯.
빠릅니다. 이현태 씨 빨라요. 자, 박명수 씨, 박명수 씨. 박명수 씨, 박명수 씨. 자, 어, 자, 자, 어, 자, 박명수 씨. 자, 박명수 씨. 좋아요, 좋아요. 박명수 씨 좋아요. 지는 이 점씩을 냅니다. 양팀 사실 많은 분들이 미가미가 있는데 저 때문에 확신을.
물어봐. 드래그 하나 하나씩.
하이퍼링크.
뭐라 자.
아니 하이퍼링크 알아 몰라요?
괜찮아요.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수영 씨 당연하죠.
씨는 맨으로 선정되셨습니다.
네, 지는군요. 야, 엑스맨 거의 건 건데요. 지금 바로 뛰어들어도 되겠네요. 우리 박명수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